아무튼 오늘 지역사회 우리 송원대학교 봉사 전문위원 위촉식과 그다음에 첫 회의를 하는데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서 오셨는데 첫 모임에서부터 좀 생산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고 토의가 이루어져서 저희들 송원대학교가 지역사회에서 훌륭한 봉사활동도 하고 또 특성화 대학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주 각계각층에 아주 우리 광주 사회를 대표하시는 아주 고명하신 분들을 우리 김동래 교수가 임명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상당히 발이 넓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특히 우리 북부경찰서 최종원 정보관님께서도 지금 바쁘신 회장님께서도 또 우리 서영규 환경복지, 그 다음에 이경영 행복문화재단 이사장님은 사정인이 엄청난 고소득 상공인 뉴스의 구일환 대표님.
오늘 아마 방송에 내주실 겁니다.
아, 그렇구나. 예. 아, 요새는 그런 방송들을 많이 봐요. 예. 오히려. 예. 사실은 여기 와봤자 별로 돈 되는 시간이 아닌데.
총장님 뵈러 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총장님 항상 말씀하시면 방금 말씀하셨던 대한민국 브랜드 명예의 전당. 저는 우리 총장님 오늘 이라이라 말씀을 하시겠구나 하고 생각을 해서 시각적으로도 자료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2년 연속 아마 대학 특성화 부분에서 또 이렇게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아마 국내 사립대학에서는 최초로 철도경영학과를 설립 운영하고 있고 졸업생 350여 명이 공사에 취업해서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지역 5개 대학에서 대학 기관 평가 인증을 받았습니다. 여기 송원대 보이시죠?
네, 그래서 3주기 대학 기반평가 5년 인증을 받았고 이전에 21년도에 대학 기본역량 진단에서 일반 재정대학 대학으로도 선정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5년까지 120억의 또 국가에서 지원을 받고 지금 현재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송원대학교는 지역사회하고 함께하는 그런 송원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우리 총장님께서 어린이집 위탁 같은 거, 뭐 국공립, 또 직장, 또 전남교육청, 광주시청 이렇게 위탁을 받고 있지만 그 외에도 어린이집 급식관리지원센터, 그다음 송원유치원, 부설유치원 아마 4년제 대학에서 유아교육과에서는 가장 아마 유일하게 저희가 유치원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다른 과에서는 지역사회 연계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하고 연결해서 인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제대구인 대학 전문기관 위탁교육을 하고 있고요. 특히 또 우리 지역사회에서 우리 스포츠 청솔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클럽 운영해서 지역인들의 또 건강과 헬스를 담당하는 그런 공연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저희 송원대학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회봉사단 추진 근거를 잠시 살펴보면 사실은 2013년 7월에 사회봉사단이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7대 역량사업이라든가 거운학 이념과 연계해서 사회봉사단을 운영하고 있고 그동안의 연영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가장 특징적인 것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렇게 사회봉사 전문위원을 구성한 것은 이제 뭐 일회성이고 어떤 표면적인 그런 사회봉사가 아니라 이제는 학생 영화를 강화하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찾아가는 그런 봉사활동을 실시하는 것이 의미 있겠다.